독해의 기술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몇 회에 걸쳐서 관계대명사의 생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주격은 안 된다. 목적격은 된다. 주격은 안 되지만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통째로 생략할 수 있다. 여기까지 우리가 자세하게 다뤘죠. 그죠? 그래서 생략의 네 번째 규칙은 계속용법에서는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없다. 이 규정인데 문제는 <laughs> 우리가 계속용법을 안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계속용법을 다루는데 이 계속용법에 대해서는 앞에서 who와 whom을 할 적에 한번 살짝 다뤘어. 주격 who와 목적격 whom에 대해서 이건 이제 관계대명사뿐만 아니라 이제 의문대명사에 해당이 되는데 목적격 whom을 쓸 자리에 쟤네들이 자꾸 who를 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컴마 뒤에 who나 whom이 나왔을 때는 꼭 who나 whom을 써야 돼. 여기는 whom을 쓸 자리에 who를 쓰면 안 돼. 그러면서 제가 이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다, 이런 한마디를 했는데 결국 계속용법이라는 거는 컴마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그런 용법이에요. 결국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했을 때는요, 관계대명사 앞에 컴마가 없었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은 컴마와 관련이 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격, 우리 지난번에 한 거였죠. 그러면 그게 한정용법이네요. 우리가 여태까지 한 게 한정용법에 이제 관계대명사, 관계절을 했는데, 한정이 무슨 뜻이에요? 사람들, 이런 집단이 있을 적에 한정을 한다는 거는 예를 들어 안경 쓴 사람들, 안경 안 쓴 사람들을 배제하는 거죠. 이렇게 한정하는 거예요. 안경 쓴 사람들이라고. 또 제한한다. 그런 의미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또 사람들인데 안경 쓴 수식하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이 한정용법을 한정용법, 제한용법, 수식용법 세 가지 용어를 다 쓰는데 이게 제일 많이 쓰이죠. 네, 그래서 우리도 이제 한정용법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배운 거는 한정용법이었어. 그래서 종류는 이렇고 격은 이거다. 그러면서 제가 이 내용은 중요하다고 하기에는 너무 어렵지가 않다. 그런 말을 했죠. 네. 자, 그러면 한정용법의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격이 있으면은 오늘 할 계속용법에도 이게 있는데 다르겠죠, 내용이. 그죠? 그러니까 이게 괄호로 이렇게 속된 말로 한정을 했잖아요. 그죠? 네, 보겠습니다. 계속용법의 종류와 격을 보면은 비슷한데 결정적으로 이게 다릅니다. 앞에는 괄호했었죠, 제가. 그래서 whom인데 who도 쓰고, 실은 또 여기 that도 쓰고, 또 생략도 가능한데 목적격은 여기 계속용법의 목적격 whom은요 생략도 안 돼. 그리고 단 걸 써도 안 돼. 딱 고정이야. 그 다음에 이거 다 똑같고 여기 of which 보이세요? 네. 제가 좀 잘 안 보이는 색깔로 했는데 네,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 거의 whose로 써. 이거는 예를 들어 무슨 법률이라든가 계약서 이런 데는 명확하기 위해서 이걸 쓸 수도 있는데 우리가 많이 보는 뉴스나 일반 책에는 거의 whose 씁니다. 네. 그리고 여기 that 있죠? 이건 안 써. 계속용법에 컴마 뒤에 that이 나왔다. 문장을 볼 적에 컴마 뒤에 that이다. 그러면 이거는 절대로 관계대명사는 아니야. 이건 사용하지 않으니까. 컴마 뒤에 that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뭐 접속사라든가 뭐 지시대명사나 그런 거지 관계대명사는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는 자, 계속용법의 관계대명사 종류와 격 who, whom, whose, which, which, whose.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관계절, 관계대명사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는 시작할 때, 관계절 시작할 때 처음에 나와야 되는 건데 이렇게 어느 정도 하다가 이런 걸 알아보면은요, 우리가 이해도가 더 빨라. 왜? 그동안 쭉 해왔기 때문에 이게 바로 마음에 들어옵니다. 자, 첫째, 이거는 관계대명사겠죠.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드는 접속사 역할을 한다 그랬어. 품사는 관계대명사인데 역할은 접속사 역할을 해. 자, 이거 끝나고 바로 예문 나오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 일단 접속사 역할을 해. 그 다음에 한정용법, 우리가 그동안 한 거는 선행사를 수식한다. 그러면 이거는 관계절이죠. 그죠? 한정용법의 관계절은 선행사를 수식해. 그래서 그랬잖아요. A 관계절 났으면 이런 A. 그죠? 수식. 그러니까 방금 전에 한 뭐 제한이라든가 한정 다 같은 의미인데 지금 수식이라는 말이 좀 더 편한 것 같아. 수식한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 할 계속용법의 관계절은 알려진 선행사를 보충 설명한다. 자, 여기 알려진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게 이제 문법적으로 알려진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한자로 하면 기지의 선행사 이런 말도 쓰는데, 자, 여기 보면은 a boy 이런 거 있죠. 어떤 소년. 이런 거는 지금 이 상태에는 이 소년은 우리한테 아직은 알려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어떤 소년이야. 어떤 소년이 저기 있다. 그럼 그 다음 문장은 바로 그 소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알려진 거야. 여기서 한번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문법적 용어로 이렇게 부정관사가 붙은 거는 알려지지 않은 거고, 정관사가 붙거나 또 그 다음에 대명사 he 또는 사람 이름 탐 이런 거 나오면은요, 이거는 다 알려진 상태라고 그래. 문법적으로. 네, 그래서 그런 알려진 선행사를 보충 설명해. 그러니까 이 알려진하고 보충하고는 연관이 되는 게, 처음 설명하는 거는 그냥 설명한다 그래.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알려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하는 설명은 보충 설명이야. 네, 이건 논리적인 문제인데, 그래서 여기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냥 선행사를 수식한다. 계속용법에서는 알려진 선행사를 보충 설명한다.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관계절이. 자, 이제 그러면은 네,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우리가 많이 본 문장이거든요. A who lives in Seoul hates B. 관계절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죠. 자, 이 문장은 한 문장인데 원래 이 두 문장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사절 이런 거는 뭐 주절, 종속절, 종속절, 주절 이렇게 쓰는데, 관계절은 이게 일로 쑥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A, A가 부딪히잖아. 그래서 이걸 바꿔 쓴 거 아니야. A를 who라고. 그죠? A, 그게 누군가 하면 주격이니까 그가 서울에 사는 B를 미워한다. 그래서 중복된 거 빼면 그가 누군가 하면 그가 빼면은 서울에 사는 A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A는 서울에 사는 B를 미워한다. 이게 한정용법이고, 그래서 여기서 관계절이 보이는 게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할 주 목표인데, 계속용법은 컴마 있다 그랬잖아요. 뭐 보고 자시고도 없어. 그냥 눈에 보여. 컴마가 중간에 들어가니까 앞에 쓰고 뒤에 쓰고.
이거 그냥 관계절이에요. 그죠? 눈에 바로 보이거든요. 자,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야. A는 보충 설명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는 서울에 사는데, 이렇게 하면 돼. 주절동사 B를 미워한다. 그죠? A는 그런데 그는 서울에 사는데 B를 미워한다. 그래서 성경 해석할 때 제가 컴마 who 그런데 그는, 컴마 whom 그런데 그를, 컴마 which면은 그런데 그것이 또는 그런데 그것을, 똑같으니까는 내용에 따라 봐야겠죠. 그죠? 자, 이건 이제 중간에 들어가니까 컴마가 두 개 있었는데 더 많은 경우가 뒤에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아. 여기서는 이거 한정용법이죠. 어떻게 해석해요? A는 B를 미워한다, C를 사랑하는. 그죠? 이런 비안이에요. 그래서 이제 B를 보충 설명하는 거거든요. 이거 계속용법 어떻게 해석해요? 자, 일단 주절 동사가 이거야. 그러니까 A는 B를 미워한다. 그런데 그는, 그죠? B는 C를 사랑한다. 그래서 영어는 분명히 한 문장이지만 제가 여기도 미워한다, 사랑한다 다자를 두 번 썼죠. 어떤 분들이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요. 이거를 A는 B를 사랑하는데 그는 C를 사랑한다. 이렇게 해석해. 그러면은 다자가 여기만 붙었잖아요. 잘못 받아들이면은 이게 중요한 정보를 해석할 수가 있거든. 다자가 붙었으니까. 아니에요. 분명히 중요한 정보는 이거야. 이거는 추가 설명, 보충 설명이야. 경우에 따라서 없어도 되는 거야, 이건. 네. 전하고자 하는 의도는 이거예요. A는 B를 미워한다. 그런데 그는 C를 사랑한다. 그래서 영어는 한 문장이지만 다자를 두 번 붙이는, 그렇죠. 우리말로 치면 두 문장처럼 제가 해석하는 한이 있어도 중요한 사실은 여기에 다자를 붙여야 돼. A는 B를 미워한다. 마찬가지예요. 여기, 여기, 이게 다 주절동사야. 다자로 해야 돼. 네. 자, 계속용법 끝났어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A는 그런데 그는, A는 B를 미워한다. 그런데 그는, whom이면 그런데 그를, which는 그런데 그것이 또는 그런데 그것을. 네, 끝났어요. 계속용법 보충 설명이라 했죠? 네, 오늘 중요한 건 다 했고 계속용법에서 몇 가지 남은 거 다음 시간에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마칩니다.